또 한 가정 또 한 분 해서 또 이렇게 두 가정이 이제 안수를 받으십니다. 우리 한비전교회는 가정교회로 구성된 목장교회로서 우리 목자가 세워지는 것이 참 큰 기쁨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 또 목자님들 나와주시면 예, 우리 목자 안수식 시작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목자님들도 다 앞으로 나오셔서 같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한 번에 다 나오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이렇게 앉으시고요. 네, 우리 목자님들 이렇게 쭉 둘러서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우리 조영준 민경복 목자님 가정, 그리고 우리 심성숙 목자 이렇게 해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그래서 우리가 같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같이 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어, 한 가정씩 기도하겠는데요. 우리 목자님들 이쪽에 와서 우리 조영준 예, 집사님 가정부터 우리 안수 기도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시죠. 예, 같이 해서 예, 손 어깨 좀 올려주시고 같이 예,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우리 회중에서도 같이 기도해 주셔서 좋은 안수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하나님 아버지, 예, 이 시간에 정말 하나님께서 같이 하여 주셔서 우리 주님의 정말 목자를 안수합니다. 우리 특별히 오늘 조영준 집사 그리고 민경복 집사 가정을 주님 목자로 세웁니다. 하나님 나라 안에서 주님의 사명을 들고 주님의 복음을 전하고 주님의 사람들을 섬기고 주님의 나라를 일으키는 일에 이 가정을 사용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그리하여서 하나님 안에 붙잡힌 가정이 되게 하시고 온전하게 주님의 진리 가운데 서게 해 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주님을 정말로 잘 섬기며 주님의 말씀을 따라가며 또한 이 세상 사람들에게도 섬기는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받으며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귀한 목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목자 가정이 항상 주님의 정말 사랑 안에서 바로 서게 하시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인도하심 가운데 바르게 따라갈 수 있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늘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그 심장으로 성도를 섬길 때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안수합니다. Thank you, 하나님. 예. 우리 심성숙 예수님 같이 안수합니다. 예. 예, 우리 통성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예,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심성숙 집사 정말 주님께서 부르셔서 이제 목자로 안수합니다. 이 시간에 성령의 능력을 같이 하셔서 성령의 기름 부음 주시고 성령이 함께하여 주시옵고 충만케 하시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까지 인생을 살아오면서 믿음으로 살아간 길들을 통해 또 본인의 헌신과 고백을 통해 자원을 통해 하나님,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말, 사람들을 섬길 마음을 주시어서 주의 종으로 주의 목자로 섬기기 위해서 주님께서 이 자리에 있습니다. 하나님 주님 같이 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복음의 전파자로 복음을 섬기는 자로 주님을 섬기는 자로 또 그래서 주님의 사람들을 섬기는 자로 주님께서 주님께서 기름 부어주시고 하나님 놀라운 역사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주님께서 이 시간 정말 주님께서 주시는 그런 놀라운 역사들이 이 딸과 함께 있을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직 주의 말씀과 주의 명령과 주의 모든 어, 정말 부르심을 따라서 우리 심성숙 집사를 어, 한비전교회 목자로 안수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Thank you. 예, 오늘 일어나시면 제가 안수패를 드리겠습니다. 네, 목자 안수패, 목자 조영준, 목녀 민경복, 귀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따르며 그분의 몸된 교회를 충성되이 섬겨왔습니다. 이제 복음을 전파하여 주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한비전 가정교회 목자로 임명하고 안수하여 입회를 드립니다. 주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사일 한비전교회 담임 목사 요셉. 안수패 두 분이 쉐어하셔야 돼요. <laughs> 목자 안수패 심성숙, 귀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주를 주님으로 따르며 그분의 몸된 교회를 충성되게 섬겨왔습니다. 이에 복음을 전파하며 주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한비전 가정교회 목자로서 임명하고 안수함의 입회를 드립니다. 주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사일 한비전교회 담임 목사 이요셉. 어휴, 아유, 손이 있으신가요? 우리, 우리 조영준 목사님부터 시작해서 우리 그 섬길 각오나 이런 말씀을 한번 지금 해주시면 좋겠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조영준입니다. 어, 저희 이 교회에 온 지 벌써 한 시간이 꽤 많이 흘렀네요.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 지났는데 어, 주님 은혜 가운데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늘 감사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 제가 이 자리에서 있게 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어, 앞으로도 여러분들 섬길 수 있도록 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어, 한비전교회가 십오 주년, 십육 주년을 가고 있는데요. 어, 제가 십삼 년, 그러니까 아마 꽤 됐지요. 예. 그런데 이제서 이렇게 아, 하나님이 여기까지 인도하시고 그리고 여기까지 이 자리를 지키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정말 돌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고 지키시고 은혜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니 우리는, 저는 앞으로 이제 정말 섬기며 뭔가 전할 수 있는 삶을 하나님 만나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아, 살아가는 그 삶으로 섬기는 자세로 아버지 임할 것을 여러분 앞에 제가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